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천구백이십구 년에 시작된 세계 대공황은 이후 삼 년을 휩쓸게 되는데, 이때 미국은 뉴딜 정책으로 난관을 돌파하고 있었고, 루즈벨트, 일자리를 사백만 개 창출하여 유효 소비자를 천이백만 명 더 늘리겠다는, 영국과 프랑스는 식민지를 닥달하고 쥐어짜는 소위 블록 경제를 통해 난관을 돌파할 수 있었다. 앞으로 우리 물건만 사다 쓰라는. 하지만 국내 시장이 좁고 해외 식민지도 빈약한 후발 자본주의 국가였던 독일, 이탈리아, 일본의 경우는 좀처럼 해결책을 찾기 힘들었고 국민들의 불만이 팽배해 있었다. 이때 이탈리아에서는 무솔리니가 파시스트당을, 독일에서는 히틀러가 나치당을 크게 키워 국민들을 선동하며 제일 당에 올라 정권을 잡기 시작했고 군국주의 논리로 국가를 경영하기 시작했다. 무솔리니, 이탈리아의 영광을 되찾읍시다. 히틀러, 독일 제국의 영광을 부활시킵시다. 반면 일본에서는 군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다. 이들은 장기 불황으로 군사비가 줄어든 것에 커다란 불만을 가지고 있었다. 젠장, 보급품이 이게 뭐야? 이대로는 안 된다고. 무능한 내각을 교체하고 군부 중심으로 나라를 발전시켜야겠어. 맞아, 최근 이탈리아도 무솔리니 쿠데타 이후 국력이 신장하고 있고 독일도 히틀러의 나치 세력이 날로 강해지고 있음. 경제 회복의 열쇠는 오직 전쟁뿐이야. 맞아, 만주로 쳐들어가는 것만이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길임. 하지만 총리는 만주 침략에 한사코 반대했기 때문에 하마구치 오사치 총리, 만주 침략이라니 국제연맹법을 무시하는 조치가 아니오. 화가 난 우익 청년에 의해 암살되고 말았다. 탕탕탕. 총상을 입고 부축되어 나가고 있는 하마구치 총리의 사진이다. 이후 일본에서는 군부의 입김이 크게 강화된다.
군부의 뜻을 막는 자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가만두지 않겠어. 만보산 사건은 바로 이러한 군부가 기획한 것으로, 사건이 발발하자 일본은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만주 지역으로 대거 출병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두 달 후인 구월 십팔일 밤 만주의 일본군은 선양교외의 유조호 부근에서 철로의 일부를 폭파하더니 이를 중국군의 소행으로 돌리며 공격을 개시했다. 이것이 바로 만주사변의 시작이다. 사변이라는 용어는 전쟁보다 수위가 낮은 소규모 무력 충돌을 일컫는 말로서 일본은 외세의 비판을 의식하였기 때문에 만주사변, 진화사변이라 애써 낮춰 부르게 된 것이다. 하지만 만주사변이라 불리는 이 사건은 앞으로 십오 년에 걸친 중국 침략전쟁의 장대한 서막이었으니, 전쟁의 시작과 함께 일본군은 파죽지세로 중국군을 밀어붙여 사 개월 만에 만주 지역 대부분을 점령한다. 사변이라며 만주 땅을 다 처먹는 게 사변이야? 만주국의 성립.